갖고 내가 묶어놨는데 끝노 지금 탈출했더라. 내가 육을 찾으러 아침 그 데크에 묶어놨더니 아무리 지금 뼈는 없는 거야. 그래서 난 녹아 내려버렸나 하고. 그래서 몇 번 내가 이 도로를 왔다 갔다 혹시나 소방관 아저씨 그런 거야. 불이 아무리 세도 예를 들면 잔해가 좀 있다 이거야. 근데 없는 거라. 그래 보니까 이걸 끊고 얘가 여기는 거슬렸는데 탈출을 했다가 어디 멀리 갔다가 지금 집이라고 지금 찾아온 거야. 내가 지금 마침 올라오니까 뭐가 쫄랑쫄랑. 내가 이 군번줄을 달아놨거든 우리 아들. 이, 그래서 녹아도 이거는 있어야 되는데 없더라고. 그래서 내가 희망을 갖고 지금 몇 번 지금 올랐다 내려갔다 하는데 집은 이제 끝났고 이걸 그 살아있는 걸 두고 갔으니 내가 마음이 안 됐더라고. 많이 안 됐더라고. 배 내가 이 집에 있었으면 니 데리고 갔지. 내가 밖에서 들어오고 경찰들이 못 들어가게 하는데 뭐 니는 왜 들러. 미안타. 응? 응? 이제 잘해줄게. 이제 더 잘해줄게. 들어와. 응? 응?
가지고 우리 동네 저 우리 여기 우리 이내 여기 일곱 집 탔다.
일곱 집이요, 이쪽에?
어, 일곱 집. 저 관음 일가 저 연 일가 되고 연 일가 일곱 집이고 저 관음 일가 일곱 집이 되고. 그 하여간에 어. 아 그래. 그 동네 산불 감시원 아저씨가 이제 저, 저 차에서 깃발 끌고 다녔는데. 아니, 우리 동네 불나시 빨리 저 피신, 피신 하라고 저 그러자는 거야. 이래 보니 이 큰일 났대요. 불이 곧 넘어온대. 빨리 피라. 그때 차가 저 한 줄, 그 소방대 차가 그때 한 대 왔다가 하고 헬리콥터가 한 대 와서 한 대가 안 되지. 오늘 이제 얘들 와서 이제 불, 저, 저 끄는 거 만들어.
근데 여기가 좀 정리가 된 것 같아요, 이제.
나중에 야얘기.